안녕하세요. 기에나 서버에서 기공사 플레이하고 있는 유튜브 배뚠뚠입니다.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휘황찬란한 금은보화의 세계, 이제 곧 있으면 이 지도에 문이 열립니다. 골드가 얼마나 나올지 정말 궁금한데요. 파티원이랑 같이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나눠 가는 건 아니니까. 일단은 똑같이 파란색 지도랑 맵은 똑같고요. 상자가 다 있는데 일단은 이 두 키들 먼저 잡아주고, 실링은 알아서 먹어지는 거니까 어떻게 제가 볼 수 있는 지금 48만 있다고 보고 48만 2,500. 일단은 메인으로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해운사냥 각인서 루페온 인장 많은데 한번 먹어볼게요. 루페온 인장 한 3, 4천 개, 3,000개 먹었나요? 3,000개 좀 안되게 먹은 것 같은데 3,000개 안되게 먹고, 실링은 한 만 실링에 한 골드는 2, 300골, 200골 정도 먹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면은 자리를 한 150골에 주고 사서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. 휘황찬란한 금은보화의 세계는 이렇게 골드랑 휘장, 루페온 인장 같은 거 많이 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thank you.